2월 7일 수요일 대리운전 일을 해보려고요. 와, 나날이 가면 갈수록 이게 일이 쉽지가 않네요. 제가 딱 시작 전에 프로그램 켜보고 근처에 기사님들이 얼마나 있는지를 제일 먼저 확인하거든요. 오늘은 진짜 마음의 준비를 단단히 해야 됩니다. 자, 수요일인 점을 감안하고요. 날씨가 그래도 기존보다 예년보다 좀 조금 나아진 상황이니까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어쨌든 뭐 희망의 마음을 가득 안고 오늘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죠. 자, 그럼 오늘도 활기차게 안전하게 집에까지 열심히 오는 걸 목표로 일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시간 9시 12분, 제가 나온 지 20분 만에 대리운전 콜을 배정받았고요. 첫 번째 가는 코스는 파주 운정 가람마을 4단지입니다. 대략 한 1시간 정도 안에 도착할 예정이고요. 요금은 5만원. 자, 가람마을 오랜만에 가보는데 그쪽 가면 또 금촌, 그 다음 운정, 야당, 가람마을 4단지 먹자골목 요 사이를 넓게 좀 보고 대리운전 콜을 배정을 받아야 될 것 같고요. 지금 가서 뭐 복귀콜 있더라도 바로 잡고 넘어오는 것도 나쁘지 않아 보일 것 같고요. 오늘 수요일이라는 점을 감안하고, 그리고 어제 또 축구가 끝났고, 그리고 명절 전이라는 걸 계산했을 때 굉장히 공격적으로 가면 약간 불리할 수 있기 때문에 가서 뜨는 대로 빨리빨리 이동하는 작전도 오늘 펼쳐보겠습니다. 출발지는 저희 집 앞에 삼성동 갈비천국, 저희 집에서 한 300m 정도 떨어진 부근에서 떴고요. 자, 지금 여기 고객님 통화해가지고 바로 이동해 볼 생각이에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운정으로 가보도록 하시죠.
다음 내가 살게. 네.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네.
가람마을 4단지 가면 될까요?
네. 얼마 돈 붙여줘요, 기사님?
오늘 5만원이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네, 계좌 이체해 주실 거면 제가 이따가 알려드릴게요.
네. 의정부로 가시는 거예요?
네?
의정부로?
파주 가람마을 맞으시죠? 예, 아니에요.
예, 의정부로 가시는 건 아니죠? 저기 파주 쪽으로 가서 저기.
네, 그 양주 상수리 쪽으로 해서 법원리 방향으로 쭉 진행할 거예요.
네, 맞아요. 예.
예, 제가 잘 알고 있습니다.
돈 미리 드릴게요, 기사님.
아, 예, 감사합니다.
받아보세요, 5만 원.
예, 맞아요. 감사합니다.
아, 다 의정부예요, 100% 진짜.
아, 그래요? 아, 내비도 의정부로 찍거든요.
아, 맞아요. 이게 저기 더 빨라요.
예.
돈도 안 내고.
네. 네.
몇 번 얘기하면 다 아니래. 근데 시간 지금 도착 몇 시간이 더 걸려요?
아, <laughs>
10시래. 들어가면 그 정도에 갈 겁니다 했더니 다 맞대.
예.
나중에는.
예.
이 마음이 통한 분 또 계시구나.
예.
동네 사람은 파주를 자주 가시는 분들은 저처럼 가거든요.
아, 그러니까 죄송한데요.
예.
술 먹고 한번 데리고 있다가 220km 밟아가지고 내가 죽는 줄 알았어요.
예. 아, 진짜요?
안녕. <laughs> 그러니까 뭐 160 밟는 건 상관없는데, 아, 저번에 265, 그때 이 차는 아니었죠.
<laughs> 예. 200은 좀, 예.
딴 차였지만, 와, 내가 깜짝 놀라가지고 내가.
10시 11분, 여기는 가람마을 4단지 먹자골목 앞이고요. 베델교회가 바로 앞에 있고 뒤쪽에는 이제 먹자골목이 쭉 이렇게 있으면 제가 도착한 곳은 바로 여기 도착했고요. 자, 이제 10시 좀 넘었으니까 여기서 재밌는 거 하나 자꾸 넘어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빨리빨리 움직여야 되는데 근처에 콜이 없어요. 근데 여기 있으면은 좀 장점이 뭐냐면 금촌, 그 다음에 운정, 그리고 야당, 당하동, 뭐 이렇게 여러 가지를 볼 수 있고요. 콜 한번 좀 보고 있는데요. 갈 만한 거 있는지 쭉 체크해 보고 있습니다. 근데 근처에는 지금 없고 약간 좀 거리가 되는 곳에 좀 뜨기 시작하니까 여기서 좀 재밌는 거 하나 자꾸 나가면 좋겠네요. 좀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고객님 안녕하세요. 대리운전 기사입니다.
네.
네, 저 자곡동 한양수자인 배정받았고요.
네네.
네, 혹시 전동휠 좀 실어도 될까요?
전동휠 실을 수 있어요? 네, 실을 수 있대요.
아, 네, 근처에 있어서 제가 바로 방문 드릴게요.
네.
네. 50분 만에 <laughs> 잡았습니다. 양주 가는 게 두 개나 있었는데 금액이 도저히 올라가질 않아서 뭐 3만원, 3만 5천원 이 정도 수준이었고요. 제가 결국 배정받은 게 강남 자곡동입니다. 자곡동. 여기는 이제 문정에 가까운 강남 끝자락인데요. 대략 50분 정도 걸리는데 요거 갔다가 딱 들어오는 콜 잡아도 될 것 같거든요. 2차돌 출발합니다. 이 근처에서 출발하는 거라 바로 이동 가능하고 손님 또 양해 구하고 전동휠 실어도 된다고 하니까 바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여기다가 좀 넣을게요.
예. 올리시면 돼요.
네, 여기다가 네, 여기다가 흔들리지 않게 잠시만요.
좀 밑에.
네, 예, 됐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거기 자곡동 한양수자인 찍고 가면 되겠죠.
그 혹시 자석 있으세요?
아, 예, 여기 좌석인데요.
아, 이거 붙이시면 돼요.
잠시만요.
자, 도착했습니다. 여기가 문정동을 넘어가면 바로거든요. 그래서 다리 타고 넘어가면 문정 법조타운 근처이기 때문에 가락동, 문정동, 그리고 왼쪽은 이제 강남 가는 길이거든요. 지금 여기 강남보다 문정이 훨씬 가까우니까 바로 그냥 넘어가서 다음 콜을 받아보는 게 맞을 것 같고요. 우선 끊어서 가는 경우가 있고 한 방에 가는 경우가 있는데요. 금액이나 이런 걸 보고 결정을 해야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시간이 11시 57분이니까 딱 또 좋은 시간이네요. 자, 우선 대리운전 콜 상황을 한번 보고 갈 만한 게 있는지 체크를 먼저 해볼게요. 아, 지금 문정동 도착했는데요. 자, 대리운전 콜이 그래도 이쪽 근처 오니까 꽤 보입니다. 1번 의정부 민락동 2개, 2번 동두천 생현동 하나 이렇게 있는데, 아, 동두천이 법인콜이에요. 아쉽게도. 그래서 이거 좀 고민스러운 부분이기도 하거든요. 의정부 민락동을 가고 싶은데 의정부 민락동 가락시장에서 뜬 게 있고요. 그리고 테라타워에서 의정부는 3만원, 이건 못 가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보고 있는데, 콜마너에서 아마 뭔가 하나 터트려 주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는데 좀 기다려보고 있거든요.
네, 뭐 복장이랑은 단정하시죠? 킥보드 안 갖고 계시고?
죄송한데 저 전동휠 있는데 안 되나요?
아, 죄송합니다.
예.
빼드릴게요. 네.
배정되었습니다. 출발지로 이동해 주세요.
와, 여기서 이런 일이 벌어지네요. 제가 처음에 동두천 생현동 잡았는데 법인콜, 두 번째 남양주 별내동 잡았는데 법인콜, 둘 다 휠 있다고 제가 이실직고 했거든요. 저 원래 좀 사실대로 말하는 성격이라. 근데 취소하자마자 바로 뒤에 연천 전곡 <laughs> 72,000포인트로 동두천보다 훨씬 좋습니다. 제 입장에서 봤을 땐 금액적인 메리트가 있고요. 9만원에 가까운 요금이라 가려고 하거든요. 고객님 여기 바로 앞에 테라타워 옆 건물이에요. 보니까 지하 2층으로 내려오라고 했기 때문에, 와, 법조타운 역시 대박이네요. 자, 여기 바로 지하 내려가서 2층에 계신다고 하니까 전곡 가보시죠. 전곡 가서 뵙겠습니다. 지하 2층 내비게이션 좀 이용해도 될까요?
네네네. 전곡역, 네, 거기 주차장 가시면.
아, 여기 써있네요. 아, 네, 알겠습니다.
요거 주차권이거든요.
예. 네, 주시겠어요?
요거 다 드시면.
예.
구리포천고속도로 일반도로로 안내할게요. 통행요금은 2,400원입니다.
예, 그럼 출발하겠습니다.
네.
1시 38분 전곡역 앞에 여기 버스터미널 근처에 도착했습니다. 아, 그래도 이렇게 오긴 왔네요. 1시간 10분 정도 소요된 것 같고요. 자, 제가 맨날 대기하는 이 편의점 앞에서 좀 기다렸다가 여기서 다음 포지션을 잡아야 될 것 같고요. 자, 1번 버스가 2시 20분 차가 있습니다. 그거 타고 나간다. 2번 나에게는 40분의 시간이 있다. 그 안에 동두천, 양주, 의정부, 그다음에 포천 쪽 대리운전 콜이 뜨면 잡아서 나간다. 그래서 목적지 배차 여기 진짜 중요하거든요. 지정을 해놓고요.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구리남양주랑 그리고 서울 강북구 이렇게 셋업하고요. 키로수는 12km 놔야 됩니다. 왜 그러냐면 연천에서 뜬 콜도 봐야 되기 때문에 들어가는 버스는 있으니까. 자, 일단 여기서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가능성 없겠죠. 제가 이거를 잡은 이유도 뭐 거기서 4만원짜리 두 번 타는 거나 여기서 그냥 9만원에 한 방에 오는 거나 그냥 한 방에 그냥 크게 오는 게 맞아 보일 것 같아서 왔고요. 자, 여기서 기다려 보도록 할 텐데요. 단독 배정 하나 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자, 지금 여차해서 지행동까지 오게 됐는데요. 아, 2분만 쉬었다 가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추워가지고 보산동에서 여기 오는데도 쉽지 않네요. 그래서 여기 좀 건물 안에 살짝 들어가서 2분만 쉬었다가 전동 타고 가겠습니다. 어디를? 옥정동으로 가야죠. 어떻게 해요? 지금 시간에 대리운전 콜이 있는 것도 말이 안 될 것 같죠? 아, 진짜 죄송합니다. 결국에는 제가 옥정까지 오게 되네요. 대박. 진짜 추워요 오늘. 와, 낮에는 그렇게 안 추웠는데 새벽 되니까 공기가 장난 아닌 거 있죠. 와, 지금 완전히 한기가 제대로 오늘 느껴지는데요.
심야버스 없었으면 저 진짜 큰일 날 뻔했네요. 큰일 날 뻔했어요, 정말로. 그나마 심야버스가 있어가지고 동두천까지 나오게 됐는데, 그거 아니었으면 정말 저 진짜 오늘 동태에 얼어 죽을 뻔했어요. 그래서 저기 지금 이제 옥정동 중심상가 근처까지 왔거든요. 그래서 지금 여기 바로 앞에 중상이라 저희 집 여기 건너편입니다. 그래서 억지로 여기까지 지금 오게 되었고요. 그래서 지금 마무리하고 집에 들어가려고요. 아, 진짜 고생했다. 그래도 어쩔 수 없었어요. 아까 문정동에 있을 때 제가 법인콜 2개나 취소됐거든요. 취소, 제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양심적인 거지. 동두천 6만원 그거 왔으면 오히려 더 나을지도 몰랐어요. 왜냐면 오자마자 복귀콜 잡고 나가면 되니까. 그 다음에 이제 다산동 45,000원, 그게 진짜 꿀콜이었는데 한 25분 정도 운행하는 건데 45,000원짜리였고요. 콜 그래도 나쁘지 않게 진짜 많았는데, 근데 좀 아쉬웠던 건 의정부가 30,000원이었어요. 그건 도저히 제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서 일단 그거 패스했고, 그 다음에 들어왔던 게 연천 전곡 요거 포인트로 72,000 포인트, 요금으로 따지면은 거의 9만원에 가까운 요금이었기 때문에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냥 이왕 끝나는 기회에 벌고 끝나자 마음가짐으로 와서, 전국에서 사실 아까 얘기한 것처럼 하나 정도는 기대를 살짝 갖고 왔거든요. 근데 기대치에 부응하지 못했던 게 살짝 오늘 좀 아쉬웠어요. 근데 뭐 어쩔 수 없잖아요. 잘 되는 날이 있으면 못 되는 날도 있고, 오늘 제가 완전 못 되지는 않았거든요. 세 개를 그래도 9시 넘어서 나와서 연속으로 타서 충분하게 제가 원하는 만큼 벌어가는 건 맞는데, 중요한 건 이제 전곡에서 마지막에 딱 마무리가 조금 아쉽게 개고생하면서 지금 들어가고 있거든요. 너무 춥다. 어쨌든 오늘 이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열심히만. 그래서 뭐 결과야 어쨌든 간에 집에 왔다는 거에 그냥 만족하는 거죠 뭐. 그래서 오늘 이렇게 업무 종료하고 집에 들어가 보려고요. 이제 명절이 바로 코앞에 왔습니다. 내일 모레부터 시작인데, 내일이죠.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인데, 저도 이제 이번 명절에는 큰 집 가서 좀 가족들과 시간을 보낼 계획이거든요. 근데 오늘 대리운전 나올지 안 나올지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그거는 오늘 스케줄 보고 결정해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내일 모레랑 또 내일 모레 글피 쓰려면 벌어놔야 되기 때문에 오늘 나온 거고, 열심히 했습니다. 일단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아마 구독자분들 중에는 개 중에 전국에서 얘가 하나 잡아나오겠지라고 기대심이 있으신 분들 계실 건데 기대에 부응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진행해 보도록 하고요. 시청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오늘 이만 마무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